이건 좀 그냥 추론을 할게요. 추론. <laughs> 필리핀 청행정관 정치인 인맥으로 입성, 고급차 몰고 연예인 친분 자랑이다. 호남 야 의원과 가까워 문캠프에서의 야서, 문캠프의 야서도 어, 그러니까 야, 지금 야당 민주당이죠. 이런 대담한 자가 놀라워하고 있다. 이거 있잖아요. 이게 민주당 쪽이나 운동권 쪽에서, 쪽에서도 탐문이 안 되는 거면요. 이, 이거요, 여러분. 연예인하고 친하고 고급차 몰고 청와대에서 이제 호남 야 의원하고 친해서 청와대에 들어갔는데 누군지 알 수가 없다. 어? 그 이제 제가 빨대로 있고 이제 제가 대, 대화하는 사람들이 이제 뭐 친노, 뭐 노, 노사 뭐 이런 쪽하고 운동권 쪽 이런 데서 감지가 안 된다. 그러면 여러분 이겁니다. 아, 이거 이, 이 주먹 형님들 라인일 가능성이 매우 높다. 어. 예. 이거요. 이게 주, 주먹 쪽 라인에 그 형님들 라인으로 이게 몇 명 있어. 이게 몇 명 있거든요. 이게 애매한 사람들이 있어요. 이게 이 주먹 형님 중에서도 여러분 아예 유명하신 분들 있잖아요. 뭐 그래서 정치인 하다가 주먹 집안의 사위가 돼서 청와대에서 그건 공지, 공개적으로 그런 사람도 있고, 뭐 누구 얘기하는 건지 여러분들이 알만한 사람들은 다 알 거고. 야, 진짜, 진짜 이 이거 이거 어쩌면 좋지? 더불어민주당 어디까지 맛이 가려고 이런 이런 일을 벌였을까? 행정요원, 행정관, 그러면 칠 급이나 육 급으로 들어가서 오 급 이상으로 승진을 했었다는 얘긴데, 삼십 대 행정관이요. 삼십 대 칠 급, 육 급, 육 급으로 들어갔을까? 칠 급으로 들어갔을까? 일단 모르겠는데, 행정요원으로 들어가서 행정관을 거쳤다. 승진 오지게 빨랐다. 청와대에서 이력을 만들었다. 아, 이천십칠 년에 문, 문재인 캠프에 들어갔다. 응? 그리고 그 이전에 민주당 의원하고 같아왔는데, 가까웠는데, 아, 이거, 이거 누군지, 누군지 얼굴은 알 것 같다. 지금 여러분, 이게 지금 라이브 하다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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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름은 생각이 안 나지만, 어, 맞아. 야, 인스타 뒤져야겠다. <laughs> 인스타 뒤져야겠다.
이게, 이게 여러분 무슨 사태가 있었냐면 재밌는 일이 있었어요. 이거는, 이건요. 이거는 여러분들하고 저하고 같이 스무고개를 푸는 건데요. 그 검색을 해보시면요. 그 안철수 대표가 그때 이천십칠 년 대선에 안철수 대표를 디스하면서 인간들이 그 찾아냈었어요. 민주당 애들이 뭐 그 트위터리안들이 찾아냈던 게 뭘 찾아냈냐면 그 깡패들, 그 사람들이 옛 호남 깡패에다가 그 당시에는 렌터카 업체를 크게 하는 뭐 이런 그런 거였었는데, 그 안철수 대표 뒤에서 이렇게 쭉 도열을 해가지고 찍은 사진을 가지고 안철수가 호남 깡패들이랑 같이 논다, 그렇게 이제 그거를 쭉 깔았거든요. 그 문재인 쪽 애들이. 그런데 저도 이제 그걸 가지고 딱 했는데 그쪽에서 또 민주당 쪽에서 연락이 왔지. 하지마 그거 왜요? 그러니까 조금 있다가 문재인하고 찍은 사진이 쫙 나오는 거야. <laughs> 그러니까 안철수고 문재인이고 호남 쪽에 갔더니 여기서 알았겠냐고. 그 사람들이 그냥 와가지고 동네 내에서 누구 의원이 와가지고 찍으세요 하니까 같이 그냥 그 동네 갔다가 목, 그 동네가 목포였나? 목포 갔다 사진 찍은 거지. 그렇게 찍지. 목포였나 군산이었나 헷갈리는데 아무튼 이렇게 딱 도열해가지고 이렇게 찍은 거죠. 그거 있을 거예요. 그러면서 그때 이렇게 되면 이거는 이거는 아니야 그러면서 저한테도 그, 그 이제 에피소드가 생각이 나네. 응? 그러면서 그때 호남 쪽에 그, 그, 그 도열에 있었던 그 사람들, 그치. 그리고 이제 나중에 가서, 그렇지. 뭐 라임하고 옵티머스 나왔을 때도 그쪽 그, 그 아저씨들 깡패 형님들 그 펀드하고 주가 조작하는 때에서도 나왔었는데 그거 덮느냐고 허겁지겁들 했었지? 이거 재밌어지네. 그쪽 라인에서 들어간 애가 아닌가라는 생각이 드는구나. 이건요, 이건요, 운동권도 아니고, 어, 문재인 팬덤도 아니고, 외곽 조직도 아니고, 뭐도 아니고, 시민사회도 아니고, 뭐도 아니고, 근데 이렇게 훅 들어간 거면, 훅 들어간 거면 이거는 여러분, 아, 이쪽 라인일 가능성이 대단히 많다. 이쪽 라인이 될 가능성이 대단히 높은 또 여러 가지 정황이 어떻게 뽕을 구해서, 몰래 뽕을 구해서 이렇게 할 수도 하, 하고, 거기다가 연예인들하고의 친분을 과시한다. 백 퍼센트 주먹 라인이네. 이야, 라고 저는 추정을 합니다. 아. 이야. 이거 민주, 민주당하고, 민주당하고 깡패들하고의 연결고리 이것도 이렇게 또 들통이 나나? 이거 재밌네요, 여러분. <laughs> 아우, 재밌어.